트로트 가수 정동원이 미스터트롯 멤버들 사이에서 생긴 오해에 억울한 심경을 내비치며 개인 SNS를 통해 해명글을 올렸습니다. 정동원이 SNS에 장문의 해명글을 게시한 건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제기된 미스터트롯 멤버들과의 논란 때문이었는데요. 온라인상의 미스터트롯 TOP6 일부 멤버들의 행동과 관련된 논란이 불거지며 정동원과의 관계를 의심하는 의혹이 이어졌습니다. 정동원은 지난 8일 자신의 SNS에 안녕하세요 팬 여러분, 동원입니다. 저는 탑6의 막내로 삼촌 형들에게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라며 글을 시작했습니다. 정동원은 TV조선 미스터트롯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와 다정하게 찍은 사진을 함께 보여줬는데요. 이어 이렇게 형제처럼 지내고 있는 우리 모습에 오해가 있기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말씀드리려고요. 저는 삼촌 형들의 사랑과 보살핌이 너무나 고맙습니다. 항상 즐겁게 해주고 힘이 나게 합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도 삼촌 형들이랑 즐겁고 행복하게 미스터트롯맨 활동을 할 것임을 밝히며 팬들에게 미스터트롯 멤버들과 불화는 없으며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달라고 덧붙였습니다. 정동원은 미스터트롯 멤버들과의 논란을 의식해 SNS에 이렇게 직접 입장을 밝혔는데요. 미스터트롯맨들의 인기만큼 이들의 관계 하나하나에 팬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들 사이에서 팬들의 추측으로 생긴 오해가 정동원 군의 적극적인 해명으로 잘 풀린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도 끈끈한 형제애로 승승장구하시길 응원합니다.